와, 진짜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샤워하고 나와도 소용이 없어. 너무 더워. 저는 원래 안녕하세요. <laughs> 저도 원래 아침에 샤워를 하는 편인데 여름은 진짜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아니, 제가 오늘 집에 와서 마스크를 벗으니까 마스크 안에 마스크 존이라고 하잖아요, 요즘에. 마스크 존이 진짜 난리가 나 있는 거예요. 지금 좀 샤워하고 나와서 많이 가라앉았는데 그래서 오늘 이제 진정 케어를 하려고 하는데 딱 여러분들의 생각이 나서 부랴부랴 카메라를 <laughs> 켰죠. 제가 쓰는 또 진정 제품들이 워낙에 말을 너무 잘 듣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집에 카메라가 없어서 핸드폰으로 촬영해야 하는 상황이지만 그래도 즉흥적인 묘미가 있잖아요. 그래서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요즘에 쓰고 있는 정말 정말 진정을 확실하게 도와주는 친구들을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일단 여러분들, 요즘 손목이 아파서 말하는데 입술이 너무 건조해지면 안 되니까 핸드폰으로 촬영하는 거 아주 이례적인 일인데 핸드폰으로 뷰티 촬영이라니 보이나요? 이렇게 할까봐 <laughs> 거울로다가 이런 면으로 된 오겹 화장솜 있잖아요. 이렇게 뜯어서 쓸 수 있는, 여기서 두 장만 떡 떼요. 그 다음에 첫 번째부터가 제가 요즘 너무 데일리하게 잘 쓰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얘는 제가 다음 제품에서 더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일단 얘는 한 손으로, 저처럼 귀차니즘이 심한 분들도 두 손으로 여는 것이 아니라 한 손으로 이렇게 열 수 있어서 자꾸만 손이 가게 되더라고요. 제품도 제품이지만 사용하기가 너무 편리해서 자꾸 손이 가요. 짜증나. 다양한 제품 써보고 싶은데 자꾸 손이 가. 일단 우리가 너무 덥고 습하고 마스크 때문에 이 마스크 존이 엄청 자극받은 민감한 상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닥토를 할 때는 이 화장솜에 정말 듬뿍 적셔주셔야 돼요. 대충 좀 아껴서 쬐끔만 하면 오히려 피부에 좀 미세한 스크래치가 날 수가 있어. 안 그래도 자극받은 피부에. 그래서 아주 충분히 적셔준 다음, 아, 이것이 내 피부에 닿는구나, 되게 부드럽다라고 느낄 정도로만 스치듯이 이렇게 닦아내줍니다. 너무 막 빡빡빡빡 살이 밀릴 정도로 빡빡하면은 피부가 오히려 더 안 좋아. 그래서 한번 닦아내주고, 오늘 제가 베이스 메이크업을 했는데 메이크업을 지우고 나니까 그게 다 숨겨져 있었던 거지. 엄청 민감해진 피부가. 충격적. 이미 베이스 위로 뚫고 나오는 그 빨개진 느낌들이 다 보였는데 지우고 나니까 더 최악이었어. 아무튼 얘는 어디야?
요렇게 사용이 아주 편리하기 때문에 자꾸만 손이 가고요. 진정 제품이에요, 얘도. 그 다음에 요놈이 이제 찐입니다. 이 패드가 찐인데 저는 3주간 이 패드를 정말 생각 없이 썼거든요. 왜냐면 제가 이거를 사용해보는 그 기간 동안에 이렇게까지 이제 막 더워지기 전이었어요. 그래서 그냥 생각 없이 썼는데 최근에 제가 오늘처럼 집에 와서 마스크를 벗어보니까 엄청 민감해져 있고 베이스 메이크업을 다 씻고 오니까 여기가 더 막 이렇게 올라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2배속 진정 패드라고 했으니까 지금이 절호의 기회다. 정말 2배속인지 테스트를 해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 싶어가지고 제가 얘를 한 7분에서 10분 정도 이렇게 올려놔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떼고 나니까 금세 가라앉더라고. 그래서 제가 그날 테스트를 해보는 거니까 before랑 애프터 사진을 찍어놨어요. 식물들이 극한의 환경에서 본인들이 스스로 버티려고 만들어낸 성분들이 바로 이 제품의 이름 플라보노이드래요. 이 플라보노이드를 연구해서 만들어낸 에센스가 바로 이 제품이거든요. 근데 그 플라보노이드가 사람의 피부에 썼을 때도 진정의 효과가 굉장히 빠르다고 해요. 저는 눈으로 이미 봤기 때문에 말모 너무 좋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닦아내는 용도로 쓰기에는 좀 원단이 되게 얇거든요. 보여드릴게요. 나 이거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었어. 이렇게 얇아요. 일반 올록볼록 엠보 패드가 아니고 진짜 스파팩을 위해서 이거 뭐야? <laughs> 스파팩을 위해서 태어난 원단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촥 달라붙어서 좋더라고요. 닦아내는 거로는 좀 불편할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첫 번째로 쓴 스킨 있잖아요. 그게 바로 이 에센스를 넣은 스킨 버전이에요. 이 패드의 스킨 버전. 그래서 그걸로 1차적으로 쓰는 거고 얘는 이제 2차적으로 피부 좀 시원해지라고 이렇게 올려놔주는 거죠. 이거는 눈으로 <laughs> 직접 봐야 진짜 찐팬이 될 수 있어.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 라벨지가 이렇게 툭 튀어나와 있단 말이에요. 아까 스킨도 그래요. 스킨도 이렇게 툭 튀어나와 있어, 이렇게. 그래서 얘는 제 거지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깔끔하게 <laughs> 떼서 분리수거를 깔끔하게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다시 붙일까? 좋아. 클린 뷰티에 동참하는 브랜드라서 제가 요즘에 또 클린 뷰티에 관심이 많아서 처음부터 호감이 굉장히 많이 갔던 브랜드예요. 아무튼 그래서 저처럼 클린 뷰티에 관심이 많은 분들, 아니면 요즘처럼 정말 누구에게나 고민인 더위, 마스크 이런 것 때문에 피부가 민감해져서 빠르게 진정을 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니면 민감성, 여드름 피부인 분들한테는 정말 많이 추천을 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근데 추천을 넘어서 제 눈으로 저는 정말 몇 번이나 봤기 때문에 애정템이 되었어요. 완전. 더랩바이블랑두 그린 플라보노이드 2.5 패드.
아무튼 그 다음 제품. 얘는 진짜 정말 최근에 애정템이 된 제품인데요. 오일이에요. 여름인데 오일, 기름 막 좀 거부감이 들잖아요. 근데 들어봐요. 성격 급하게 바로 뒤로 가기 X 이런 거 누르지 말고 일단 들어봐요. <laughs> 일단 아쉬운 점은 저는 좀 아로마 그런 느낌으로 요즘 너무 밖에서 지치고 힘들고 덥고 그러니까 집에 와서 케어할 때는 좀 힐링을 하고 싶다, 그런 의미에서 아로마 오일을 구매를 한 건데 생각보다 그런 오일 향이 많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이 좀 아쉬웠어. 개인적으로 저는 원래 무향 제품을 좋아하는데 이건 아예 향을 기대하고 구매를 한 거다 보니까 좀 서운하다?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아무튼 얘는 이제 95%가 식물성 오일, hemp seed 오일이었나? 그걸로 돼서 영양분도 풍부한데 아무래도 식물성 오일이니까 항산화 효과도 자연스럽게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뭐 비타민 성분들이 당연히 있을 거니까. 물론 뭐 주름 개선 기능성 제품은 아니에요. 그냥 저의 추측이에요. 그런 기능이 좀 있겠다. 항산화 성분이 있겠다. 패드 남은 거 좀 두드려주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오일이지만 진짜 가볍고 쏙 흡수가 되는 게 장점이에요. 워낙에 흡수도 잘 되는 제품이다 보니까 저는 저녁에도 쓰지만 아침에 메이크업 전에, 선크림 전에 사용하는 제품이기도 해요. 당연히 오일이니까 처음에 발랐을 때는 좀 오일리한데? 그런데? 라고 하지만 그런 생각을 하는 순간 쏙 흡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최근에 좋아하게 된 템이라서 쓴 흔적이 거의 없죠. 루에다라는 브랜드인데 처음 써봐요. 이 많은 양을 다 쓰는 건 아니고요. 정말 조금. 두 방울 정도? 아, 세 방울. 오늘 너무 힘들었어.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세럼 바르듯이 바르는 게 아니고 손바닥에 이렇게 해서 향이 조금 나긴 나. 근데 막 많이 나지는 않고요. 우리가 지금 스킨이랑 패드로 수분 충전도 빨리 해줬고 진정도 해줬으니 이거를 좀 보호하는 차원에서 오일을 써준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저의 요즘 최애 애장품이 <laughs> 다 애장품이래. 다 애정품이래. 최애 애정품이 나옵니다. 짠! 잡화 하울에서도 보셨을 만한 패키지인데 아닌가? 최근에 어디 보여줬나? 아무튼 제가 진짜 요즘에 여러분들은 아이패치 사지 마세요. 내가 진짜 이 아이패치 때문에 힘들어, 힘들어. 너무 좋아, 아이패치. 이거는 요렇게 태극 모양으로 생겼는데 요렇게 붙여줘도 되고요.
저는 오늘 이쪽이 좀 고생을 했기 때문에 요렇게도 붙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쪽을 조금 더 집중적으로 케어를 해줄 수도 있고 저처럼 이쪽을 조금 더 집중적으로 케어를 해줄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가 마스크를 쓰면은 이쪽 환경이랑 위에 환경이랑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아이패치에 관심이 많아졌는데 아이패치도 진짜 여러 종류가 있거든요. 미백에 특화된 제품이 있고 보습에 특화된 제품이 있는데 오늘은 미백 다 필요 없어. 그냥 진정이 <laughs> 우선이라서 요 놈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근데 아이패치 이거 진짜 너무 좋아. 제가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붙였잖아요. 근데 필 받는 날에는 그냥 막 또 올리는 거야. 이렇게 필 받으면 그냥 막 올려, 또 올려. 아이패치들이 보통 다 하이드로겔 타입이라서 우리가 전에 바른 플라보노이드라든지 아니면 hemp seed 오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피부 깊숙이 심어줄 수 있는 거죠. 피부 밖으로 배출이 되지 않고요. 또 이 아이패치만의 이 진정 효과도 볼 수도 있고 이렇게 하는 거야 그냥. 저는 오늘 이렇게 4개를 했지만 이렇게 사용했을 때는 진짜 집에서 편하게 쉴 수 있어서 좋아요. 밥을 먹어도 되고 그냥 누워 있어도 되고 전화 통화를 해도 되고 잘 거슬리지가 않아. 이거 올려두면 약간 시원하거든요. 그래서 밖에서 그 뜨겁고 습하고 막 마스크에 막 힘들었던 그런 것들이 다 뭔가 힐링이 되는 느낌이 있어요. 기분이 좋아. 그래서 보통은 딱 여기까지 했을 때 머리를 말려줘요. 근데 저는 오늘 촬영을 하고 있으니까 다 끝내고 말릴게요. 그래서 이 다음에는 무엇을 바를 것이냐면요. 짠! 닥터지 요놈을 바를 겁니다. 얘도 레드 블레미쉬 클리어 수딩 크림. 민감해진 피부를 촉촉하게 잠재우는 저자극 수분 진정 크림. 제가 이렇게까지만 해도 지금 많은 제품을 사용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얘는 두껍게 바를 필요가 없어요. 그냥 편안하게 보호막을 씌운다 정도로만 생각을 해서 조금 조금씩만 바르면 되거든요. 근데 제가 평소에도 이 크림을 좋아하는데 완전 진짜 귀찮은 날 있잖아요. 아무리 내 피부가 자극을 받았든 뭐든 나는 오늘 편하게 눕는 게 중요하다 하는 날에는 그냥 요거 두껍게 바르고 그냥 끝내요. 앞에 이런 거 다 자질구레한 거 안 하고 그냥 요거 하나만 두껍게 바르고 끝냅니다. 그러면 스킨이나 오일 같은 걸로 속보습을 채워주지 않았기 때문에 좀 나중에 가면은 속에 건조함이 생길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그걸 감안하고서라도 나는 지금 눕는 게 더 중요하다 하는 날에는 얘를 두껍게 바릅니다. 아이패치 하고 나면은 이거 되게 아깝잖아요. 그냥 버리기. 이게 하이드로겔 타입이라서 붙이면은 흡수를 하면서 겔이 되게 얇아지거든요. 그래서 이게 아직 유효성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버리는 게 아까우니까 이런 데다 이렇게 딱 붙여놓으면 좋아요. 이게 겔 타입이라서 딱 밀착돼가지고 잘 붙어있거든요. 여기도 진정해줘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얼굴만 신경 쓸 수 없잖아. 그래서 이렇게 남은 거는 복숭아뼈. 복숭아뼈에 붙여놔도 잘 안 떨어져서 좋아요. 오늘 진짜 저 진짜 꿀템들이에요. 너무 좋아. 제가 또 베이스프리를 하지 않습니까? 그렇다 보니까 이런 피부 케어에 더 신경을 쓰게 되는 것 같아. 이게 단지형이 있고 이렇게 튜브형이 있는데 이건 그냥 사은품인가? 사은품으로만 나오나? 아무튼 이렇게 단지형은 왠지 손이 안 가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쓰다 보니까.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하나 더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너무 많은 제품을 사용을 했기 때문에 굳이 제가 지금 그걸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리진 않아도 <laughs> 그 제품도 같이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진정 제품들이 보통 흡수도 빠르고 산뜻하다 보니까 아까 얘기한 이런 오일류를 같이 써주면은 보습이 훨씬 더 좋아져서 좋더라고요. 진정이 막 엄청 급히 필요해도 내가 쌓아둔 이 보습과 진정 제품들을 확실하게 또 보호를 해줄 수 있는 오일 성분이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여름이라고 지성이라고 오일 너무 피하시면 안 돼요. 좋아 좋아. 제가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리고 싶은 건 달바 팩이에요. 여기 써있는 방법으로 사용하시기보다는 제 방법으로 사용했을 때 훨씬 더 효과가 좋거든요. 여기 지금 이렇게 초록색 에센스 보이죠? 이게 진정에 특화된 병풀 추출물이 들어있는 에센스예요. 녹차 씨 오일, 티트리 오일, 요런 식물성 오일들이 들어있는 에센스고, 여기 밑에는 보습 에센스가 들어있는 마스크 시트 팩이에요. 위에서 요렇게 접어서 돌돌 말아서 톡 터트리면 요 연두색의 예쁜 에센스가 이 밑으로 쏙 들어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뱅글뱅글뱅글 주물주물주물 해서 섞어서 사용을 해주는 건데, 저는 그렇게 쓰면 좀 아깝더라고요. 아무래도 요즘에 에센스들이 되게 듬뿍 들어있다 보니까 남는 양이 많아요, 너무. 그래서 제가 사용하는 방법은요? 궁금하시죠? 일단 제가 쓰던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건 어제 쓴 거야. <laughs> 도둑 맞았어. 이 에센스만 따로 썼어요. 어제는 너무 귀찮아서 마스크팩을 안 하고 이 에센스만 따로 가위로 오려서 사용을 했고, 이 부분, 통로 부분이 막혀져 있는 거기 때문에 뚫지 않는 이상은 이 보습 마스크팩에 어떤 한 변화가 생길 것 같진 않아요. 아무튼 그래서 에센스를 먼저 사용하고 얘는 언제든지 쓸 수 있고요. 아니면 진정도 너무 필요하고 보습도 너무 필요하다 하는 날 있잖아요. 그런 날에는 얘를 혼자 먼저 따서 얘를 먼저 흡수를 시켜줘요. 왜냐면 진정이 주 목적이니까. 그 다음 다 흡수를 시켜준 다음 보습 마스크 시트 팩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진정도 진정대로 더 집중적으로 해줄 수 있고 보습은 보습대로 또 집중적으로 해줄 수 있어서 더 좋더라고요. 아니면 나는 오늘 진정은 별로 필요하지 않아. 그리고 이 돌돌돌 말아서 터트려서 이게 섞어서 하는 게 좀 귀찮아 하는 날에는 보습 시트만 해주고 얘는 아껴뒀다가 어떻게 쓰는 거냐면요. 이런 화장솜 패드 있잖아요. 아, 화장솜 패드 말고 스펀지 패드. 스펀지 패드로 스킨팩을 해주는 거죠.
너무 좋은 방법이다. 근데 이 진정 에센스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집에 가지고 계시는 스킨으로 먼저 적셔준 다음 얘로 한 번 더 적셔주는 거죠. 그러면 진정 팩 완성이지 뭐야. 이렇게 적셔서 올려두면 마스크팩은 하나지만 두 개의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되는 거죠. 아, 이거 너무 꿀팁인데? <laughs> 조명 좀 맞추고요. 오늘 이렇게 막간을 활용해서 제가 요즘 정말 정말 잘 쓰고 정말 정말 애정하는 진정 제품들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아, 이거 핸드폰으로 찍어서 좀 불안하긴 한데 올릴 수 있겠지? 그러면 오늘의 허접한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언제나 당당함을 잃지 마세요. 안녕!